여러분, 저 오늘 올리브영 갔다 왔어요. 완전 득템해서 왔으니까 빠르게 여러분께만 바로 소개해볼게요.
통장되어 볼게요.
우선 첫 번째, 요즘 입술 어떻게 해도 건조했는데 니베아에서 립밤 새로 나왔다고 해서 바로 구매해봤어요. 시카와 고순도의 히알루론산이 함유된 moisture 플러스 버전이래요. 지금 할인해서 삼천 원대에 구매했어요. 기존 니베아보다 훨씬 부드럽고 촉촉 쫀쫀한 느낌이에요. 괜찮으면 따로 또 리뷰해볼게요. 그리고 라운드 어라운드 그린티 약산성 클렌징 폼 더블 기획 세트. 이거 약산성 클렌징 폼으로 진짜 유명하잖아요. 십 퍼센트의 녹차수 함유와 약산성 포뮬라의 클렌징 폼인데 이백 밀리리터 두 개, 그리고 삼십 밀리리터 미니어처 하나까지 모두 다 해서 만 오천 원대에 구매했어요.
하나는 내 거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즘 은은한 세탁향 그 잡채, 섬유 탈취제로 유명한 스너글 아시죠? 담배 냄새, 음식 냄새, 땀 냄새 다 잡아주는 탈취력이 강화된 블루 스파클 플러스 버전을 사려고 했는데요. 요거 오천 원인데 션샤인가 두 개 세트에 칠천 원대 크리스마스 선물 기획이라고 팔고 있더라고요. 심지어 안에 스너글 수면 안대와 포토카드까지 들어있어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그래서 바로 이걸로 샀어요.
오늘도 통장가.